이제 네, 삭제하고
네, 안녕하세요. 김시현입니다. 오늘 자, 일단,
하고
일단 지금 밤이잖아요. 일단 제가 이걸 오케이. 여러분들은 절대 치트하지 마세요. 어. 그냥 일 초만 건너뛰고 이제 진짜 할게요.
두두두두두두두두두
두 번 건너뛰었죠? 다섯 번 더 건너뛰어요. 그러니까 지금 빨리 지어한다고 저, 저도 이제 혼자 나와가지고.
어, 그래.
아니, 리나야, 이 탄밖에 안 되는데 <laughs> 벌써 죽으면 어떡해.
어?
네더로 가려면 마이너스. 너 그냥 바로 죽어버려. 너가 <laughs> 익사한테. 아니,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막 뛰지 않았으면은 안 죽었잖아, 그치?
응.
아, 근데 네가 뛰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.
다 막아, 다 막아.
어이씨, 깜짝이야. 귀신자. 이게 설치, 그렇지. 계단 만드는데 계단은 어떻게?
어, 이건 또 있지. 오. 이렇게 올라가서
나 이거 네 개만 구할게.
그만 받아, 친구야. 빈다.
오케이. 지금 빨리 구하자.
빨리 이렇게 많이 사고 자야 돼. 야, 미친듯이 이렇게 쌓아줍니다. 일단 애들이 먼저 이렇게 하거든요. 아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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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예, 이겼다.
안 꼈어?
네, 이렇게 애들이 다 많이 쌓아줍니다. 그리고 쪼피 Return to the lobby.
아니, 이거 어차피 내가 그거 안 지키면 재밌는데, 어, 아, 이거 배드월스였구나. 내가 메타게임스를 어디로 갔더라?
자, 일단 지금 제가 지우고 있고요. 아, 삼 탄밖에 안 되는데.
내 생각엔 여기로 갔던 것 같아.
리나야, 벌써 죽으면 어떡하니? 아까 몇 분 전에 한 십 분 전에 그때 죽으면 어떡하니?
어, 여기 맞네. 여기 서바이벌 해야 될 것 같은데. 어, 떨어지지 말래요. 예전에 제가 했던 거였죠?
오케이, 일단 여기는 계단인데.
근데 다 떨어진대요. 쩔. 에이피오. 천만 울타리? 아! 아, 안 돼. 다시 합시다.
응.
예전에 슬라임을 써서 세이브 되는데. 또 안 되네. 아.
오케이, 일단 계단이 좀 이상한데 약간 이렇게 좀 가져내. 여기 함정이었던 걸로 네.
오! 골든 애플. 일단 떨어져 볼게요.
자, 제가 아까 그 리나가, 리나랑 제가 약간 동굴에서 화로만 얻고 오겠습니다.
좋았어. 네. 글쎄, 저 뭘 하려고.
철이, 저기,
아.
이제 철이 쓴다고 저? 난 진짜. 리나를 어떤 추억 잊지 않을게.
오. 일단, 제가 올라가거든요.
잘가, 리나야.
저. 아, 아, 진짜, 아!
내 동생을 잃었어. 슬픔을 잊지.
다시 할게요.
양을 일단 얻어야겠구나.
아, 슬라임 거기네. 뭐지? 어, 뭐야, 왜 나만 떨어지지? 뭐야? 응.
되게 되게 쿡하다. 밤이네.
일단 일단 다시 가. 오, 있다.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 가볼게요. 이거 가는 게임인가 이거? 이거? 이제부터니까 키보스로.
자, 진짜 이거 아니야 소리 있어.
오, 네더라이트고 나이스.
진짜 아니야 소리.
오, 나 밑에 있고.
제 크리퍼
오, 일단 아! 다시 합시다. 오! 엔드.
되겠네.
자, 위에 가는 거에 집중합시다.
너 무슨 줄까? 응.
오,
뒤로 해야지.
뭐야?
떠보세요.
아, 다시 합시다.
아니야, 내 아니야. 소리가 아니야. 이상한 얘 소리가 나. 그거 아니야. 오케이.
네, 이제부터 신기하게 하겠습니다.
아마 네,
아, 일단 무량도형부터 가는 게 좋거든요.
네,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안녕.